그러니까 우리 지금까지 했던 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제일 기본 형태 y는 ax제곱 평행이동 시키는 거 했었다. 그러니까 x축, y축으로 평행이동 시키고 나면 이런 식으로 관계식이 변한다고 했었어. 근데 그것보다 더 앞에 지난주에 2차 함수 첫 단원 배울 때 우리 뭐라고 설명을 해줬냐면 2차 함수라는 건 최고차 항이 2차여야 돼서 y는 ax제곱 1차 항, 2차 항, 1차 항, 상수항 이런 식으로 생겼다 라고 했었지. 그러면 얘네가 항상 이렇게 예쁘게 묶여있지 않을 수도 있다고. 왜냐면 이렇게 다 전개되어 있는 애도 2차 함수라고 하잖아. 근데 완전 제곱식 꼴로 이렇게 APQ라고 부를게. 이제부터 얘를 ABC라고 부를게. APQ 꼴로 묶여 있을 때 장점은 꼭지점 좌표를 한 방에 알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렇게 다 전개돼서 풀러 헤쳐져 있으면 우리 꼭지점 좌표 찾기 쉽지 않잖아. 근데 2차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축이랑 꼭지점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다 전개되어 있는 모양인데도 다시 APQ 모양으로 예쁘게 묶어주는 연습할 거야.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고 싶어. 근데 완전 제곱식은 x제곱 계수가 1일 때는 반땡 제곱하면은 바로 상수항 알 수 있지만 얘는 지금 계수가 2분의 1이라서 어떻게 묶어야 되는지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얘네 둘만 가지고 일단 왜 상수항은 빼놓냐면 어차피 얘네 인수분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뒤에 제쳐놓고 요 2차 항이랑 1차 항 두 개만 가지고 x제곱의 계수로 묶어주는 작업을 합니다. 상수항은 필요 없어서 잠깐 빼놓을게요. 그러면 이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야 돼? x제곱이랑 마이너스 8x가 들어가줘야 된다. 이해되세요? 그래야 이렇게 분배했을 때 도로 똑같아지니까. 그 다음 나 이거 얘처럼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고 싶어. 근데 상수항이 지금 없어. 그러면 필요한 상수항이 얼마야? 반등제곱. 이제 계산하기 편하다. 반으로 나누면 마삼. 제곱하면 16이니까 플러스 16을 여기다 더해주는 거지. 근데 그러면 이거 등식의 성질에 안 맞잖아요.
내 맘대로 한쪽 변에만 더하기 해줄 수가 없잖아. 그러면 아, 오케이, 알겠어. 안 된다는 거지? 도로 뺄게. 그럼 이거 똑같지? 한 번 더 했다가 도로 빼줘. 근데 나 이거 16 꼭 필요한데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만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있거든? 그럼 너 마이너스 16 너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얘랑 얘랑 전개해서 식을 이렇게 바꿔줄게. 내가 진짜 필요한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괄호 안에 남겨놓고 필요 없는 마이너스 16은 앞에 있는 2분의 1이랑 곱하기 해서 밖으로 끄집어내는 거지. 그러면 어차피 우리 더했다가 뺐으니까 있다가 없는 거? 뭐 의미 없잖아. 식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다고. 근데 대신에 이제는요, 얘네 셋 묶어서 이쁘게 x-4 제곱이 되고요. 상수항은 10 빼기 8 하니까 플러스 2가 돼서 꼭지점 좌표 알 수 있는 APQ 꼴로 바꾸는 모양이 되는 거지. 그럼 이걸 보면 이제 딱 한눈에 꼭지점이 4,2구나 알 수 있어. 그리고 얘를 도로 풀어 헤치면 다시 위에 있는 ABC 꼴이랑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ABC를 APQ로 바꾸는 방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이거 한 번 더 연습. 얘도요. 나 꼭지점 좌표를 알기 위해서 이거 APQ 꼴로 바꿀래. 근데 그러려고 하면 일단 상수항은 빼놓고요. 2차 항이랑 1차 항만 가지고 2차 항의 계수로 묶어줘. 그럼 이 괄호 안에 이렇게 x제곱 플러스 4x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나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하기 위해서는 상수항이 추가로 필요한데 반땡제곱 해보면 플러스 4가 필요해. 근데 내 맘대로 등식에 공평하게 더해주던가 공평하게 빼주던가 해야지 한쪽에만 일방적으로 더해주는 거 불가능해. 그러니까 더했다가 도로 빼. 그런 다음 나 얘네 3개 필요하거든. 마이너스 4 너는 필요 없으니까 바깥으로 나가라. 일단 빠져. 그럼 얘가 x 플러스 2로 일단 인수분해 되고요. 마4는 앞에 있는 마이너스 3이랑 곱하기가 돼서 바깥에 나올 때는 12가 되는 거지. 그러면 최종 꼭지점 좌표 마이너스 2,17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면 얘 축의 방정식은 항상 꼭지점 x좌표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x는 마이너스 2라고 써주면 되는 거지. 마지막 한 번 더. 얘도요. 같은 방법이다. 2차항이랑 1차항 얘네 둘만 일단 2차항의 계수로 묶어줘. 그러면 y는 2분의 1 하고 분배했을 때 값이 똑같아져야 되니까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나 완전 제곱식 만들기 위해서는 반땡 제곱 필요하니까 플러스 9 더했다가 도로 빼줘. 그러면 플러스 2분의 5, 필요 없는 마이너스 9는 2분의 1이랑 곱하기 돼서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어서 밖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y는 얘네들 빼면 마이너스 2. 그러면 꼭지점 좌표는 3, 마이너스 2라고 하시면 되고요. 축의 방정식은 x 값이랑 똑같으니까 x는 3이라고 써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이제 친절하게 APQ로 묶여 있을 때든 아니면은 다 전개해서 이렇게 2차항, 1차항, 상수항 풀러 헤쳐져 있을 때든 그래프 그릴 수 있네. 어떤 모양인지 유추할 수 있네. 해볼게. 이거 그림 그려보자라고 하니까 얘는 x제곱 계수가 1이라서 묶으나 마나다. 그럼 이렇게 할게. x제곱 플러스 4x 반띵 제곱하면 플러스 4 빼기 4. 그다음 얘네 셋은 묶고 마이너스 4는 바깥으로 버려. 그러니까 이렇게 이쁘게 묶을 수 있거든요. 그럼 이걸 가지고 생각할 수 있는 점, 꼭지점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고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2니까 얘를 그려본다면 마이너스 9. 꼭지점을 제일 먼저 찍어주시고요. 왜 이렇게 들려고? 이거 그림 맞아? 맞네.
꼭지점 땅 찍고 항상 이차함수는 이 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어야 돼. 그러면 쉽게 그리는 팁. 한 칸씩 X축 옆으로 가는 거야. 그러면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시켜 보세요. 그러면 얘가 1의 제곱이니까 1 빼기 마이너스 8이 되네. 얘가 1, 마이너스 8을 지난다는 거 알 수 있다? 그러면 에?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8을 지나니까 이렇게 찍고 그 다음 얘 항상 이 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어야 된다 그랬다? 그러면 한 칸은 왼쪽으로 가서 똑같은 높이에다가 찍고 그 다음 이번에는 x값 한쪽 더 옆으로 가서 0을 대입시켜 보시면요. 얘가 4 빼기 9니까 마이너스 5죠? 0, 마이너스 5를 찍고 그다음 얘 좌우 대칭이어야 된다고 항상. 그럼 또 한 칸 옆으로 가서 같은 높이에 찍고 이런 식으로 연결해주면 그래프 그리기 끝. 쉽게 그리는 팁, 꼭지점을 기준으로 한 칸씩 계속 옆으로 가면서 좌우 대칭으로 높이 똑같이 찍어주는 거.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아, 그럼 APQ가 무조건 좋은 거네. ABC는 그냥 귀찮네. 무조건 꼭지점 알려고 하면 APQ로 바꿔주는 작업이 필요하니까 라고 생각할까봐. ABC도 다 역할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여기도 A가 있고 여기도 A가 있네. 그럼 둘은 똑같은 값일까? APQ를 ABC로 바꿨어. 여기 있는 A랑 여기 있는 A랑 똑같은 값일까? 똑같아요. 똑같아요. 얘를 보세요. 여기 있는 A 값이 1이야. 얘를 APQ로 바꿔도 A 값은 1이야. A는 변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뭘 보든 A를 보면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모양을 결정한다는 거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서 PQ를 보면 얘는 꼭지점 좌표라는 거 알 수 있다? 근데 그럼 BC의 역할이 뭐냐고. BC는 뭘 알 수 있는데? 일단 C를 생각해 보세요.
그 우리 절편 구할 때 y절편 구할 때 x에다 0 대입하잖아. 그럼 여기다가 0, 0 대입하고 나면 상수항만 남거든? 그러니까 여기 있는 c는 일단 y절편이야. 어, 1차 함수랑 똑같네? 똑같아. 그러면 이렇게 다 전개되어 있는 ABC 형태를 보면 꼭지점은 물론 모르지만 y절편은 바로바로 알 수 있다는 거지. 아, 그럼 은근 장점이 있네. A도 똑같고 뭐 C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근데 B는 무슨 역할일까? B는요. B만 단독으로 보면 알 수 없는데 얘네 생긴 그래프 모양을 보면 그러니까 대충 얘네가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지 그걸 알 수 있거든. 요 y축을 기준으로 꼭지점의 좌표가 꼭지점의 축의 방정식이 y축보다 왼쪽에 있을 때는 A랑 B의 부호가 같다. 근데 반대로 이런 식으로 꼭지점 x좌표 값이 y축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는 AB 부호가 다르다. 이게 양수일 때도 그렇고요. 음수일 때도 그렇거든요. 얘가 이런 식으로 생기거나 이런 식으로 생기면 이때도 이 꼭지점이 y축보다 왼쪽에 형성되면 A랑 B랑 부호가 같고 오른쪽에 형성되면 AB 부호가 다르다. 그래서 이거 한 개 쓰는 순서대로 같다, 같다 이렇게 외우면 된다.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니까 A 값이 양수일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B 부호도 양수라는 거지. 둘이 부호가 똑같으니까. 근데 꼭지점이 오른쪽에 생기면 이때는 A 양수인데 B는 반대로 음수라는 거. 그럼 얘는요. 둘이 부호가 같다고 했으니까 얘가 위로 볼록이면 A가 음수야. 그러면 B 값도 똑같이 음수야. 근데 오른쪽에 있을 때는 A는 음수지만 B는 양수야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아, 얘를 봐. 제일 먼저 이차함수 그래프를 보고 파악을 해줘야 되는 게 꼭지점이 어디 있지? 축이 이쯤 있겠네? 이걸 생각해서 얘가 위로 볼록이니까 일단 1차 A는 음수겠군 이라고 생각하고 y축을 기준으로 꼭지점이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는 AB 부호가 같다는 거라서 B도 똑같이 음수야. 그 다음 y축이랑 만나서 생기는 교점 y절편을 보시면요. x축보다 위쪽에 형성되니까 이제 C값 양수다 라고 해서 ABC 부호 알아내는 거지. 그러면 두 번째 것도 얘를 딱 보시면요. 눈에 띄는 게 일단 꼭지점 요쯤 있을 거고 얘가 원점을 지나네. 그러면 일단 1차로 생각할 수 있는 거, 얘가 I로 볼록이니까 A 값은 양수고요. 그 다음 꼭지점이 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으니까 같아 라고 했잖아. 그럼 A랑 B랑 부호가 다르다는 거거든. 그래서 B는 음수고요. 그 다음 C는 Y절편이라는 말인데 원점을 지나는 걸 보니까 이때는 C 값이 0이라고 해주면 돼. 오늘 하루에 너무 많은 걸 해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여기까지만 하자. 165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자.